안녕하세요. 한동대학교 석좌 교수로 있는 길원평 교수입니다. 제가 이 시간에는 성평등의 문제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은 젠더를 의미해요. 그래서 성평등 혹은 젠더평등. 또 이 평등이라는 단어는 차별금지하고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성평등은 뭐와 같으냐? 성별 정체성 차별금지하고 같은 의미가 됩니다. 아무튼 요것들의 무엇이 문제인가를 제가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서론을 보면 이 성평등이 이제 논란이 되기 시작한 것이 뭐냐? 2017년도입니다. 그전에는 우리가 성평등을 잘 몰랐어요. 근데 2017년도에 이 헌법에다가 성평등을 넣으려고 했습니다. 2017년도가 개헌을 오랜만에 정말 몇십 년 만에 개헌을 한다 이렇게 해서 개헌특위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개헌특위가 만들어졌는데 그 안에 자문위원회가 있었습니다. 53명으로 이루어진 자문위원회가 있었는데 그 자문위원들은 누구냐면 법대 교수님, 변호사, 시민단체 대표, 교수 이런 분들이 이제 자문위원회를 만들어 가지고 헌법을 어떻게 하면 바꾸면 좋겠느냐 하고 이제 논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얼른 생각할 때는 뭐 법대 교수님들, 변호사들 이런 분들이 논의를 하니까 뭐 당연히 법을 좋게 만들겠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자, 그런데 실제로 1월 1일부터 시작했는데 2월 달에 무슨 내용을 말했는가 하면 지금 현재 헌법 36조에는 혼인과 가족생활은 개인의 존엄과 양성의 평등을 기초로 성립되고 유지되어야 하며, 그러니까 양성의 평등이라는 단어, 양성이라는 것은 남성, 여성 두 개의 성이라는 거예요. 양성의 평등으로 기초로 성립되고 유지된다. 그러니까 이 가족이라는 것은 양성의 평등, 일부일처제다. 이런 것을 이 헌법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거를 양성의 평등을 성평등으로 바꾸자 하는 내용이 2월 7일 날 회의석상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양성의 평등을 성평등으로 바꾼다. 그건 일반인들은 잘 모르죠. 뭐 양성의 평등이나 성평등이나 같은 단어가 아닌가, 그냥 조금 줄임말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이 2017년도부터 이 헌법에 성평등을 넣으려고 하면서 일반인들이 성평등이 뭔지를 알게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성가족부입니다. 여성가족부가 이제 양성평등 기본계획을 이제 만드는데, 그 양성평등 기본법이라는 것이 있고, 양성평등 기본법 안에 양성평등 기본계획을 만드세요 했는데, 그걸 이제 만드는데 성평등을 넣으려고 그랬습니다. 이 기본계획은 타이틀이 양성평등 기본계획인데 그 안에 성평등을 넣으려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절대로 성평등으로 바꾸면 안 된다. 양성평등을 성평등으로 바꾸지 마라 하고 그때 이제 데모를 했어요. 데모를 하니까 결국에는 이 국민들의 반대를 하니까 바꾸지 않고 그대로 양성평등으로 유지를 하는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그게 2017년도 11월달, 12월달. 그때가 한참 눈이 많이 내리던 때입니다. 그래서 저도 뭐 전국에서 올라와가지고 여성가족부 앞에서 데모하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국가인권정책 기본계획 NAP라는 건데, 요게 2018년도에 역시 8월 달에 통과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역시 독소 조항이 들어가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젊은 여성이 NAP 반대하면서 삭발도 하고 또 목사님들이 혈서도 쓰고 하는 이런 일들이 했는데, 아무튼 그래도 그대로 독소 조항들이 통과가 됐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뭐가 독소 조항이냐? 차별금지법을 만들어야 된다. 그 다음에 성평등 콘텐츠 제작 및 성평등 문화 확산, 또 공무원과 방송 관계자들에게 성평등 교육을 시키고 성평등 실천 문화 확산. 그러니까 전부 성평등이 들어가 있죠. 성평등 콘텐츠, 성평등 문화, 성평등 교육, 성평등 실천 문화 확산. 그러니까 이 성평등이라는 단어가 NAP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결국 통과됐어요. 아까 여성가족부는 막 반대해가지고 성평등으로 가려고 하다가 양성평등으로 왔는데 이 NAP는 그냥 밀어붙여서 통과를 시켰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조례를 또 만들려고 그래요. 조례. 그래가지고 2019년도에 성평등 조례를 만들려고 그래요. 부산에서는 젠더 자문관을 두는 조례를 만들려고 했고요. 부천에서는 젠더 마을, 젠더 전문관. 아무튼 이것들은 다 부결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경기도에서는 2019년도 7월 달에 성평등 조례를 수정하면서 아주 나쁜 성평등 조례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경기도에 있는 모든 사용자는 교회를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서 교회 안에서 직원이 있을 수 있잖아요. 직원이 있는 사람은 전부 사용자예요. 그래서 그 사용자는 성평등 위원회를 만들어야 된다 하는 그 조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그 다음에 2020년 2월 달에는 자기들이 이제 통과시킨 걸 다시 원상복구를 했습니다. 수정을 삭제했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했던 대로 경기도 의회가 막 통과시켰는데 2019년도 7월 달에 통과시켰지만 막 엄청나게 반대하니까 지금 이 사진이 보면은 경기도청 앞에, 경기도 의회 앞에 3만 명이 쫙 길을 메웠어요. 엄청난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막 데모를 하니까 결국에는 원상복구를 시켜버렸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젠더가 도대체 뭐냐? 젠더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이 젠더는 역사를 보면 1955년도에 존 머니라는 사람이 생물학적 성, 섹스와 구별된 용어로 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이 섹스하고 젠더가 별로 구별이 잘 안 돼서 뭐 섹스와 대체되는 용어도 사용되기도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WHO 자료에 보면은 성, 섹스는 뭐냐? 남성과 여성을 정의하는 생물학적 특성. 근데 젠더는 뭐냐? 사회적으로 구성된 특성. 그래서 남녀의 표준, 역할, 관계 등을 지칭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젠더라 하면 보통 남자 역할, 남녀, 여자 역할, 남자 다음, 여자 다음 이런 거를 처음에는 젠더라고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젠더가 의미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의미가 바뀌면서 어떻게 했느냐? 학자들에 의해서 의미가 바뀌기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남녀의 사회적 역할, 심리적 특성을 지칭하다가 이제는 이 젠더가 모호성과 유동성을 가질 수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대표적인 학자가 주디스 버틀러예요. 주디스 버틀러는 동성애자입니다. 레즈비언입니다. 레즈비언. 이 사람들이 뭐라고 주장했는가 하면 젠더 이원론을 해체해야만이 여성의 자유를 신장한다. 젠더 이원론이라는 건 뭐냐면 젠더가 두 종류라는 겁니다. 남성, 여성 두 개의 젠더만 있다는 걸 없애야만이 여성의 자유가 신장된다 하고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 주디스 버틀러라는 사람이 엄청나게 유명한 사람이기 때문에 레즈비언인데 이 이론이 이제 확산이 된 겁니다. 그리고 학자들의 주장에 따라서 젠더는 생물학적 성과는 무관하게 자기 마음으로 생각하는 수십 가지의 성정체성을 포함하는 걸로 이제 의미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젠더 센터에서 만든 용어들을 몇 가지만 소개해 봅시다. 젠더가 뭐 수십 가지, 뭐 100가지 이렇게 되는데 몇 가지만 소개하면 트랜스젠더. 요거는 생물학적 성과 반대로 자기를 정의하는 사람. 예를 들어서 나는 생물학적으로 남자입니다. 근데 내가 남자인데, 생물학적으로 남자인데 내가 여자다 이렇게 생각하면 그건 트랜스젠더입니다. 뭐 여자는 마찬가지 생물학적으로 여자인데 자기가 남자다 이렇게 생각하면 그건 트랜스젠더예요.
그 다음에 non-gender는 뭐냐? 나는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니다. 이게 non-gender. Neutrois, 요거는 중성, 무성으로 간주를 합니다. Gender fluid, fluid라는 말이 유체입니다. 유체. 요거는 변하는 사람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름에는 남자가 됐다가 겨울에는 여자가 됐다가 뭐 아침에는 남자가 됐다가 이게 자꾸 바뀌는 사람. 요걸 gender fluid. 나는 그 마음에 따라서 이제 젠더가 바뀐다. 또 demigender는 뭐냐? 반은 남자고 반은 여자다. Polygender는 여러 가지 젠더를 갖고 있다. Bigender는 남자인 동시에 여자다. 뭐 자기 마음으로 생각하는 거니까 뭐 수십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다 젠더, 마음으로 생각하는 성, 이게 젠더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냐? 남자와 여자 사이에는 생물학적 차이가 존재합니다. 엄연히 달라요. 염색체가 달라요. 예를 들어서 XX, 성염색체가 XX면 여자, XY면 남자. 또 신체 구조도 완전히 다릅니다. 근데 이 성평등, 젠더평등은 이런 과학적 사실을 완전히 무시하고 자기 마음에 생각하는 성을 그 사람의 성으로 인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성평등, 젠더평등의 의미를 살펴봅시다. 우리가 양성평등, 우리 양성평등이라는 말도 많이 쓰는데 이거는 sex equality, 남녀평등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생물학적 성, 남자와 여자 사이의 평등을 말하고 성평등, 이건 gender equality, 젠더 평등인데 요거는 자기 마음대로 선택한 다양한 성 정체성 사이의 평등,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정말 성평등이 그런 의미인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우리가 위키백과에 들어가지고 성평등을 딱 치면은 설명이 쭉 뜹니다. 그 중에 어떤 말이 있는가 하면 제가 줄친한 것만 읽어보면 두 성별, 남성과 여성에만 국한되지 않고 성소수자들에게도 뜻이 통한다는 점에서 양성평등의 개념과 구별되며, 자, 그 말이 뭡니까? 양성평등은 두 성별만 인정하는데 성평등, gender equality는 두 성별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리고 성소수자도 포함한다. 이게 성소수자 안에는 LGBT 여러 가지 다 포함하는 것을 성소수자라고 그럽니다. 자, 그 다음에 한국 여성의 전화가 있어요. 한국 여성의 전화가 제법 큰 단체인데 여기 홈페이지 들어가면 뭐라고 되어 있느냐? 양성평등기본법을 성평등기본법으로 바꿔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고요. 그 빨간 글씨로 왜 바꿔야 되는가 하면 양성평등은 성을 두 개로 구분함으로써 젠더 이분법을 강화하고 성적 다양성을 배제하는 문제적 명명이다. 이 말이 뭐예요? 양성평등은 성을 두 개로 남성, 여성 두 개로 나누기 때문에 젠더 이분법을 강화하고 성적 다양성, 성적 다양성이라는 것은 수십 가지, 뭐 100가지 이거를 인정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성적 다양성을 인정을 안 해준다. 양성평등 인정을 안 해준다. 이게 문제다. 이게 그러니까 양성평등기본법을 성평등기본법으로 바꿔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 한국 여성의 전화입니다. 자, 그 다음에 대표적인 것이 여성발전기본법의 개정 과정입니다. 옛날에는 여성발전기본법이라는 게 존재했어요. 자, 그런데 2014년도에 이 여성발전기본법을 바꾸자, 이름을 바꾸자 했는데 공청회를 열었습니다. 그러면서 여성발전기본법을 양성평등기본법으로 바꿀 것인지 성평등기본법으로 바꿀 것인지 이름을 어떻게 바꿀 거냐 하고 논의가 있었습니다. 그때 4명이 참석했어요. 진술인으로. 한 사람은 숙명여대 대학교 법대 김용화 교수님, 두 번째는 한국여성단체협의회 김정숙 회장. 우리나라의 여성단체 중에 제일 큰 게 뭐냐? 한국여성단체협의회입니다. 그 다음에 인천대 기초교육원의 박진경 교수, 네 번째가 이화여대 젠더법학연구소의 장명선 연구원. 이 네 사람을 초청해서 국회에서 공청회를 하면서 양성평등기본법으로 바꿀 것인지 성평등기본법으로 바꿀 것인지에 대한 공청회를 했습니다. 자, 먼저 숙명여대 법대 김용화 교수님이 뭐라 그랬는가 하면은 제3의 성, 그러니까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니고 남성도 여성도 아닌 거는 제3의 성은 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법적인 보호에서 제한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우리가 성평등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면 정책적 혼란이 우려된다. 그래서 우리나라 헌법에 36조에 양성을 쓰고 있기 때문에 양성이라는 단어가 더 부합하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36조에도 양성의 평등이라는 양성이 나오지요. 그러니까 헌법에 있는 그대로 양성이라는 단어를 쓰는 것이 더 부합된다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하고 이제 숙대 법대 김용화 교수님이 말씀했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여성단체협의회 김정숙 회장은 뭐라 그랬느냐 하면은 역시 양성평등 법안이 더 낫다. 왜냐하면은 만약에 성평등으로 가게 되면 우리가 제3의 성이다 하는 이런 것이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2대 젠더법학계 장명성 연구원도 뭐라 그랬느냐, 동성애, 성적지향, 이런 성적지향에 대한 것은 아직 우리나라가 그런 것을 논의하기에는 아직 분위기가 무르익지 않았다. 그래서 성평등을 하면 혼란이 생길 수가 있다. 여기 이제 2대 젠더 법학연구소 장명성 연구원이 한 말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 4명 중에 3사람, 김용화 교수, 김정숙 회장, 장명선 연구원이 뭐라 그랬느냐? 성평등을 사용하면 안 된다. 양성평등을 사용해야 된다. 왜냐하면 성평등에는 제3의 성, 동성애, 성적 지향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공청회 끝난 다음에 여성발전기본법이 양성평등기본법으로 이름이 바뀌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성평등기본법은 안 되고, 왜냐하면 성평등에는 제3의 성, 동성애, 성적 지향이 포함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여기서 이제 국회 공청회에서 그 말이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보면은 한국법제연구원에서 만든 자료가 있어요. 여성가족부에서 한국법제연구원에다 의뢰를 했습니다. 그래서 만든 자료집이 나왔는데 그 자료집이 뭐냐? 성평등 관련 해외 입법 동향 및 지원책에 대한 법제 분석. 그러니까 외국의 성평등 관련 법을 좀 조사해달라. 그래서 그걸 좀 해달라고 한국법제연구원에다 의뢰를 했어요. 여성가족부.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한 300페이지 가까운 책을 냈습니다. 자, 거기에 있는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이 책의 10페이지로 가면 무슨 말이 있는가 하면 성평등권을 보호하는 국제규범이 해석론으로 성적 지향과 성별 정체성을 적용이 가능한 시점. 그러니까 지금 성평등에 대한 것이 해석으로, 그러니까 명문상으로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명문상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해석적으로 성적 지향과 성별 정체성이 이 성평등권 안에 들어가는 그런 시점이다. 그리고 성평등권 보호에 성적 지향과 성별 정체성에 대한 차별금지가 포함되는 현상이 나타나는 시점. 그러니까 말이 조금 비비꼬죠. 왜냐하면은 지금 이제 명문상으로는 없어요. 명문상으로 없는데 해석적으로 혹은 이것이 포함되려고 하는 현상이 나타나는 시점이라는 거예요. 나타나는. 그러니까 성평등 안에 성적 지향과 성별 정체성에 대한 차별금지가 포함되려고 하고 있다. 포함된 건 아닙니다. 포함되려고 하고 있다 하는 것을 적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영국의 경우를 11페이지에 해놨어요. 11페이지에는 2000년대부터 성평등에 대한 인식이 변하고 있다. 원래는 성평등은 남녀평등을 의미했는데 이제 2000년이 지나면서 이 성평등은 성소수자에 대한 보호, 배려 및 평등으로 변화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원래는 성평등이 남녀평등을 의미했는데 최근 들어서 2000년대부터 성소수자에 대한 보호와 배려, 평등으로 바뀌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서구에서는 의미가 바뀌고 있는 거죠. 성평등은 성소수자를 포함한 평등, 혹은 다르게 말하면 성적 지향 및 성별 정체성에 대한 차별금지. 평등하고 차별금지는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의미로 서구 사회에서 의미가 바뀌고 있다는 것을 그 책에서 적어 놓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경기도 여성비전센터에서 만든 자료가 있습니다. 성평등 교실이라는 데서 만든 자료인데요. 보면은 그 글자를 작은 것을 좀 확대해서 옆에 적어놨습니다. 뭐라고 적었느냐? 남성과 여성 구분이 없는 것이 성평등이다. 성평등은 뭐냐? 남녀 구분이 없는 게 성평등이다. 그 다음에 또 이쪽 왼쪽의 것을 지금 보면은 양성평등에서의 양성은 남녀라는 생물학적 성을 의미하지만 성평등, 젠더 평등에서의 성은 불특정 다수의 선택적 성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양성평등 할 때는 생물학적 성이지만 젠더 평등할 때는 사람이 생각하는 뭐 다수 여러 가지 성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오른쪽에 보면은 성평등 실천하기 보면은 세상에는 남성, 여성뿐이 아닌 많은 성들이 존재한다. 남녀 외에도 수많은 성이 존재한다. 그러니까 성평등은 아까 말했던 대로 여러 가지 성을 인정하는 거다. 이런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방자치단체에서 보는 성평등. 2015년 6월 달에 예를 들어서 성소수자 인권보호 및 지원에 관한 조항을 담은 성평등 조례를 만들었어요. 대전에서 2015년도에. 근데 이걸 딱 만들고 나니까 여성가족부에서 성소수자를 포함하는 거는 양성평등기본법에 어긋났다. 양성평등기본법은 성소수자를 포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잘못됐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되느냐? 2015년 9월 달에 양성평등 조례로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성평등 조례를 만들었다가 성소수자를 포함하고 있는 성평등 조례를 만들었다가 여성가족부에서 그건 잘못됐다 하니까 양성평등 조례를 이름을 바꿨어요. 그러니까 성평등과 양성평등과 다르다 나타냈죠. 자, 그렇게 딱 바꾸고 나니까 2015년 9월 7일 날 대전시 앞에서 또 성평등 기본조례 개정을 철회하라, 성소수자를 배제하는 이런 계약을 철회하라 하고 이제 기자회견하는. 그러니까 이 성평등에는 성소수자를 포함하고 양성평등에는 성소수자를 포함하지 않는다는 것을 잘 나타내고 있는 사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동성애 옹호 지지단체에서 보는 성평등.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 이종걸이라고 성소수자 차별반대 무지개행동 공동집행위원장인데 그분이 한 말입니다. 인터뷰에서 한 말이에요. 성평등에는 두 성별에만 국한하지 않고 성소수자들을 포함한다는 점에서 양성평등과 구별된다. 지금 아까 계속 나오는 양성평등은 남녀평등, 성평등은 성소수자를 포함한다. 그 다음에 보면은 한국여성단체연합. 자, 한국여성단체연합은 아까 한국여성단체협의회하고 좀 다릅니다. 한국여성단체연합은 진보 여성단체고 여기는 성평등을 지지하는 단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떤 포럼을 했어요. 제목이 뭐냐? 성평등이 민주주의의 완성이다 하는 그런 걸 했는데, 역시 여기서 주장하는 것이 뭐냐 하면은 양성평등기본법을 성평등기본법으로 바꿔라. 그리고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만들어라 하는 것은 적어놨습니다. 역시 성평등은 양성평등과 다른다는 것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성평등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양성평등은 남녀 성만 인정하는데 여기는 뭐 50가지, 100가지의 사회적 성이 되죠. 자, 그러면 이제는 이제 <clears throat> 양성평등에서는 남녀 간의 성관계만 인정하는데 이제는 여기서는 뭐 모든 성관계, 예를 들어서 내가 남자지만 생물학적으로 남자지만 내가 여자다. 그러면 내가 여자라고 인식하면 누구하고 성관계 하고 싶겠어요? 남자하고 하고 싶죠. 그러니까 남자끼리 동성애가 동성 간의 성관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성관계가 허용되고요. 그 다음에 남녀가 결혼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결합이 다 인정이 되는 거죠. 그리고 가정을 통해서 남녀가 이렇게 자녀를 낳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방식으로 여러 가지 인공적인 방법으로 아기를 낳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성평등은 결국은 동성애와 동성결혼을 합법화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자, 뭐 예를 들어서 몇 가지 사례를 들어드리겠습니다. 2016년도에 미국 뉴욕시가 31개의 성을 공포하고 상대방이 원하는 성호칭을 계속적으로 사용하지 않으면 25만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은 2억 한 7천만 원 정도 됩니다. 자, 이런 벌금이 부과될 수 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원하는 성호칭을 불러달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생물학적으로 남자지만 나를 여자라고 불러주세요 하면 얘가 여자라고 불러줘야 돼. 그렇게 하면 이제 벌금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다음에 영국에서는 성전환을 원하는 아이들의 숫자가 2009년도에는 한 100명 되다가 한 8년 지나서 2017년도에는 2,500명.